아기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부모님이라면 이 가습기를 꼭 눈여겨보세요. 이십육 년형 신일 가열식 가습기는 그래핀 대용량 물통과 백십 도 가열 방식으로 신생아와 유아의 민감한 피부와 호흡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대용량 삼 점 오 L 물통으로 십사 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하며 삼 단계 가습 모드와 습도 조절 기능으로 맞춤형 습도 유지가 쉽습니다. 세척이 간편한 구조와 차일드락, 타이머, 무드램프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합니다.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무드 등이 예쁘다고 평가하며 안전성과 편리함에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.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